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에스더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에스더는 구약 성경 중에서도 우리 성도들이 잘 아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1절부터 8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된 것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에서 구스까지 127도를 치리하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위에 있은 지 3년에 그 모든 방백과 신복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도의 귀족과 방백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 날이 다음에 왕이 또 도성 수산 대소 인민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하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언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식양이 각기 다르고 왕의 풍부한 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규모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하여 각 사람으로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이 본 말씀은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 시대에 있었던 상황입니다. 예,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가 이 페르시아가 시작되는데 페르시아의 본격적인 시작은 메대 파사로부터 시작됩니다. 메대라는 나라와 파사라는 나라가 두 나라가 부딪혀 가지고 메대 파사가 되는데 그래서 파사가 페르시아가 이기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바벨론을 정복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페르시아가 본격적으로 되어지는데, 오늘 우리가 본 말씀 보면 성경에 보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띄워져 있어서 이렇게 역사의 연결성을 좀 보기가 어려운데 우리가 잘 알죠, 그죠? 다니엘서 보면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가 잘 알잖아요, 그죠? 메대파사의, 그러니까 페르시아, 쉽게 말하면 메대파사, 페르시아의 첫 번째 왕이 다리오 왕입니다. 이 다리오 왕 때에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을 이어서 두 번째 왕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그리고 이 아하수에로 왕을 이어서 우리가 그 느헤미야서를 보면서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땅에 와서 총독이 되어지고, 그래서 그 전에 1차, 2차, 3차 기한을 해가지고 2차 때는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3차 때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잖아요. 그 바로 아닥사스다 왕이 아하수에로 왕의 뒤를 이어서, 그래서 페르시아의 이 대표적인 성경에 나오는 세 왕이 있는데 다니엘서의 다리오 왕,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 에스더서에서 나오는 이 아하수에로 왕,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닥사스다 왕, 이렇게 이어서 이 바벨론이 망하고 세 왕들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아하수에로 왕은 인도에서부터 구스까지 127도를 다스렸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수산궁에서 지휘를 하고 3년째 되는 해에 큰 잔치를 베푸는데 인도에서부터 구스에 있는 모든 메대파사의 장수들과 각도의 방백들과 귀족들을 모아서 180일 동안 잔치를 베풉니다. 한번 180일이라 그러면 6개월이거든요. 6개월 동안 잔치한다 하면 그 얼마나 각 도에서 127도에서 올라온 모든 장수들과 방백들과 귀족들이 오는데 그들만 올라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들이 올라오면 그들의 종들도 같이 올라오고 같이 수행하는 비서들도 있고 한데 그 많은 사람들이 180일 동안 잔치를 해요. 그렇게 6개월 동안 잔치를 하면 그 숙식 제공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죠? 그냥 잔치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오면 머물 공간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머물 공간들이 오늘날처럼 뭐 그냥 이렇게 호텔방 하나 빌려주는 그런 수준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오늘날에는 그냥 빌딩을 뭐 100층씩 올려가지고 방 하나씩 줘도 해결이 된다 그러지만은 그때는 그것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거 3년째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얘기하면 3년 동안 어쩌면 그 잔치를 준비했을지도 몰라요. 그 많은 사람들이 이 수산궁으로 올라왔을 때 거할 수 있는 처소를 준비한다든지 했던, 그만큼 이 아하수에로 왕 페르시아 때의 그 풍요로움과 부요함을 말씀해주고, 또 아하수에로 왕에게 집중되어졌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이 힘과 권력들을 같이 말씀해 주지 않나. 그리고 180일을 끝내고 난 다음에 6개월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또 7일 동안 이번에는 후궁 이 왕궁의 후원뜰에서 7일 동안 백성들을 위한 잔치를 또 베풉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사실이 뭐냐면 이 백성들을 위한 잔치를 베푸는데 이 백성들이 앉는 자리가 여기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셔요. 여기 보면 6절에 보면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대로 베줄로 대리석 기둥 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하반석과 백석과 운모석과 석상을 깐 땅에 진설하고, 이 바닥을 대리석으로 쫙 까는 거예요. 이 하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 이 바닥을 전부 다 흙 하나 묻지 아니하도록 대리석으로 쫙 까는데 그 뜰이 얼마나 넓은지 백성들을 다 초대해서 거기에서 하는데 거기에 이 대리석으로 깐 이 흙 하나 없는 대리석으로 깐 곳에다가 은과 금으로 만든 의자들이 쫙 놓여져 있더라. 오늘날 우리가 잘 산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오늘날 우리가 풍요롭게 살고 잘 산다 그러는데도 오늘날 우리가 무슨 행사를 하고 나라의 행사를 하고 무슨 행사를 할 때도 이렇게 보면 그냥 한 4, 5천 원짜리 플라스틱 의자 있잖아요. 측측측측 이렇게 포개서 놓을 수 있는 그런 의자들을 쫙 갖다 놨다가 정리를 하는데, 오늘 여기에 거긴데 이제 행사를 하면 거기 와 앉는 사람들도 전부 다 뭐냐면 고위층 인사들이잖아요. 정재계 모든 고위층 인사들인데 그들이 앉는 의자도 플라스틱 의자 갖다 놓고 하는데, 여기서 지금 잔치를 베푸는데 백성들이 잔치를 와서 잔치를 7일 동안 하는데 대리석을 깔아놓은 데다가 금의자와 은의자를 쫙 갖다 놓고 그 다음에 그들이 먹을 수 있는 잔도 금잔으로 마시게 하는데 그 금잔이 전부 다 똑같은 게 아니고 새겨놓은 그 모양이 다 다르더라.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7절 보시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식양이 각기 다르고, 잔의 식양이, 잔 모양들이 디자인들이 다 다르더라. 금으로. 이것을 고위층들에게만 한 게 아니고 백성들에게 6개월 동안 잔치를 베풀면서 수산궁에 있는 백성들이 많이 힘들고 어려웠잖아요. 그죠? 그 각도에서 전부 다 올라온 장군들과 방백들, 지도자들과 그다음에 귀족층들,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양반들 있죠. 그 사람들 올라왔으니까 그들을 뒷바라지 하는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뭐 그들이 올라오니까 수도 없이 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옛날 같으면 저녁 시간, 그다음에 새벽 시간, 이렇게 통행 금지 시간이 있었던 것처럼 그런 것도 있었을 것이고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 방백들의 귀족층들의 잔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7일 동안 이렇게 잔치를 베풀었다. 그리고 더 나아가가지고 그가 이 백성들에게 주는 어주가 한도 끝도 없었고, 또 두 번째 마시는 것도 억지로 너 여기 왔으니까 이거 마셔 하고 너는 술을 못 마셔도 술을 마셔 하고 억지로 그렇게 하지도 않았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잔치를 7일 동안 베푸는데 국내 관리를 지켜가지고 편하게 해라. 백성들이 와서 편하게 마음 편하게 먹고 싶은 거 먹고 마시고 싶은 거 마시고 술 마시고 싶은 사람은 술 마시고 너무 자유스럽게 했더라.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뭐냐면 오늘 본 말씀 보면서 첫째로는 성경을 이렇게 보다가 보면 이 아하수에로 왕 에스더 이 뒤에 나오거든요. 이제 9절부터 왕후 와스디가 나오는데 이 와스디를 한순간 폐위시켜 버리고 그 다음에 에스더를 왕으로 올려놓는 거 보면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그러거든요. 이 아하수에로 왕은 진짜 폭군 중에 폭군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의식이 이렇게 쑥 들어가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잔치를 베푸는 것을 보면 그 왕은 그런 왕이 아니고 진짜 뭐냐면 백성들을 많이 사랑하고 자기 부를 첫째로는 널리 알리는 그런 왕 중에 한 명이 아니었던가. 왜냐하면 자기 권력만 주장하고 자기 근거만 한다 그러면 127도, 그러니까 인도에서부터 구스까지 방백들을 데려다가 그냥 적당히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돌아가면서 예를 들면 동서남북을 나눠 가지고 이쪽에 있는 방백들과 장수들과 귀족들은 와서 한 2주 정도 있고 이쪽에도 한 2주 정도 있고 한 두 달 정도 그렇게 돌아가면서 끝나고 나고 하면 괜찮을 텐데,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또 고생했으면 수산궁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하면 될 텐데, 그런데 그 간단하게 하지 않거든요. 자기가 그 모든 것들을 벌려가지고 6개월 동안 하고 고생했다고 수산궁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 가지고, 백성들이 뭐 금의자에 어떻게 앉아보겠습니까? 은의자에 언제 앉아보겠습니까? 왕궁의 뜰에 언제 와보겠으며, 또 왕이 주는 이 어주를 어떻게 언제 먹어보겠으며, 그 다음에 금잔으로 왕이 백성들을 위해서 친히 금잔을 만들어 가지고 그 아로새긴 다 다른 잔을 가지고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그거는 진짜 왕이 뭐 글쎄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백성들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현실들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는 이 에스더서를 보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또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도 말씀에 대해서 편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 편견들이 하나님 말씀을 좀 더 깊이 보면서 변화되어져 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영상을 보다 보니까 김진홍 목사님 있잖아요. 두레마을. 그 목사님이 인터뷰한 것이 나왔어요. 어떤 기자가 와가지고 목사님한테 묻습니다. 목사님, 청계천에서 빈민운동할 때는 그때는 사회주의 사상을 가지고 데모도 하고 그랬는데 어째 그렇게 우파적인 사고, 그래서 뉴라이트 운동을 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분이 그래요. 우리나라가 그때 청계천에서 빈민운동을 할 때 너무 가난해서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는 제도적인 문제다 그 생각을 했더니 본인이 사회주의 사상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나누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운동을 하다가 잡혀서 감옥에 갔는데 감옥에 가서 읽을 수 있는 책이 감옥에서 들어오는 책이 성경책밖에 없더라. 그래서 그 성경책을 다시 이렇게 읽는데 하나님께서 너무 큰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 감옥에서 성령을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정말로 그냥 성령에 넘치는 은혜를 입고 그리고 성경을 보게 되는데 옛날에 보던 거하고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전에는 성경책을 볼 때 사회주의 사상을 가지고 성경책을 보게 됐는데 성령을 입고 나니까 성령으로 성경을 보게 되니까 사람이 바뀌어지더라. 그래서 그때부터 바뀌어가지고 뭐냐 하면 이 그런 말씀을 해요. 다 똑같이 있는 것 가지고 분배를 하다가 보니까 그 파이가 점점 점점 적어지더라. 그래가지고 사람 쉽게 말하면 이렇게 농사를 짓자 하면 어차피 뭐 오늘 먹을 거밖에 안 주는데 내가 그렇게 열심히 일할 필요가 있는가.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 100가마니 농사가 나오던 게 그 다음에 가면 한 80가마 나오고, 그 다음에는 70가마 나오고, 그 다음 60가마 나오고 점점 줄어드니까 나눠 먹을 수 있는 파이도 점점 적어지더라. 그런데 중요한 건 이 파이를 크게 키워야, 나눠 먹어야 적게 받는 사람도 많이 받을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그런 식으로 간증을 하는 걸 봤습니다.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분이 <clears throat> 청계천의 시민운동을 할 때도 목사님이셨는데도 자기의 편견을 가지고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잘 못 찾는 거예요. 근데 성령을 입고 난 다음에는 볼 때 보는 눈 관점이 달라졌더라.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볼 때에 바로 그런 것처럼 우리의 관점 한번 우리가 이렇게 읽다가 하나에 턱 꽂혀가지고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보는 게 아니고, 오늘도 아하수에로 왕은 거의 대부분 많은 성도들이 또 많은 주의 종들이 그는 폭군으로 생각하면서 성경을 보고 얘기하고 설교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데 그런 한 부분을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하나님 말씀의 의도를 볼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폭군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획을 가운데서 아하수에로 왕을 통해 이어서 아닥사스다 왕에게 들어가고 그 신앙이 쭉 유대인들에게 퍼지게 해가지고 아닥사스다 왕 시대에 포로가 2차 포로로 돌아가서 신앙이 유대 땅에도 회복되어지고, 그 다음에 그 이어서 느헤미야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이 71회 중에서 69회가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와스디가 왕비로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에스더가 왕비로 있어가지고 그 믿음의 전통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왕비가 교체되어지는 것을 기록해 놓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지 아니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이 폭군의 관점으로 봐버리면 이 성경을 보는 관점이 뒤틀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뒤틀리게 보게 되어지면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어진 대로 바리새인들처럼 살 수밖에 없고 사두개인들밖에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보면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방백들을 데려다가 6개월을 잔치하고 백성들을 데려다가 7일 동안 왕궁에서 잔치를 하는데, 왕궁 뜰에서 잔치를 하는데, 그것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그렇습니다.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은 <clears throat> 결국은 사람들은 부를 얻고 권력을 얻고 명예를 얻고 온 세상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것이 첫째로는 자기의 목적이요, 두 번째는 자기 과시요, 세 번째로는 먹고 마시고 즐기는데 그릇도 그렇게 사용하고 그 다음에 전부 다 모든 것들이 그렇게 사용되더라. 결국은 이 세상에 그 사라질 것밖에 없는, 그것밖에 없는 그런 것들을 추구하고 살더라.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면서도 감사하면서도 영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볼 때마다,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좀 더 가까이 알게 하시고 주님을 쫓아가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눈이 더 깊이 열려졌으면 합니다. 주님을 조금 더 가까이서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에게 잡혀 살기를 원하고 세상에 잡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에스더는 다리오 왕 다니엘을 거쳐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다니엘서의 71회에 69일회가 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는 그 준비 과정, 예수 성경에 주님 말씀하시기를 여호와 길을 형통케 하고 평탄케 하라 하셨던 말씀처럼 그 길에 작업을 하는 것이 에스더인데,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더 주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믿음이 커져가게 하시고 우리의 영이 더 민감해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이렇게 민감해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은숙 권사님이 감사함을 드립니다. 믿음의 손주 승윤이를 군대 보내고 5주간의 훈련을 위해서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선한 길로 이끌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세상에서 자유롭게 있다가 군생활 들어가면 갑자기 상황과 환경과 여건이 바뀌어서 견디게 적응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오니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잘 훈련 받는 자 되어지게 하시고 어려운 훈련 가운데서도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축복의 승윤이가 되게 하옵시고 또 훈련 잘 마치고 하나님의 인도함과 이끌림을 받아서 일생 동안 주의 축복 가운데 생활할 수 있는 믿음의 승윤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연주 권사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고 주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살기를 소망합니다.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전영기 집사님 또 홍설기 지혜 모든 식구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살아가는 축복의 아버지 하나님 가족들 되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큰 은혜와 은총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